세계의 랜드마크와 제가 좋아하는 지하철 노선도를 같이 그렸어요. 이쁜 빌딩을 보고 그림을 그렸어요. 그림을 그릴 때는 기쁘고 행복합니다. 그리고 재미있어요. 앞으로 그리고 싶은 그림은 캐나다의 랜드마크를 그리고 싶어요. 저의 그림을 보고 같이 여행을 다녀요.
그 올드 카하고 클래식 카 관심이 많았어요. 예를 들면 그 이번에 전시할 그 각렌저 현대폰이 그, 그 말입니다. 그리고 그 자동차 잡지도 사고 그리고 자동차 매장 매장 가서 신차 찍고 또 영상에다가 올리고 또 그 차 찍은 거를 집에 가서 스케치나 디자인을 많이 합니다.
우리 권 작가는 어떤 그림을 많이 그려요?
비행기 그림,
어떤 어, 비행기 그림하고 어떤 색을 좋아해요?
건물 그림, 파란색.
그림 그릴 때 기분이 어때요?
기분 좋아요.
작가님.
나는 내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그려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을 그려요. 우리 집 고양이들, 고양이, 꽃, 나무, 사람들 좋은 느낌이 있는 것을 그려요.
그림 그리면서 무슨 생각해?
윤수지 아빠, 영수 있고,
응. 육성재랑
숙이 아빠 상규,
이승기랑 응.
숙이야, 영수야, 명수야,
양세형, 응.
상규 아빠, 유서지야, 했습니다.
육성재, 어. 그렸습니다.
그리웠습니다.
어, 그 사람들 그릴 때 기분이 어때?
즐거워요.
즐거워.
네.
어, 다영이,
그릴, 그릴 때 행복해요.
다영이 그,
제가 어디에 그림 그릴 때 영감을 받냐면요. 자동차에 어, 영감을 받으면서 그 그림을 그려요. 그리고 주, 주로 저는 자동차 그림을 그리면 더 행복해지고요.
주로 어디서 얻었냐면 유튜브 영상 같은 거나 아니면 예전에 좋아했던 화가 중에 아르침볼도라는 화가를 만들었었고, 아, 아르침볼도라는 화가가 있었었거든요. 그 화가로 영감을 받아가지고 서양에도 아르침볼도가 있다면 동양에도 아르침볼도가 있다. 그게 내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똑같이 그리는 방식을 뒤집고 똑같이 그리는 방식이다. 나만의 방식을 새로 찾아내겠다 했었던 게 그게 첫 시작이었습니다.
그림책이나 동영상을 보고 그리고 싶은 것을 그립니다. 생활하면서 만나는 사람들, 동물, 곤충, 꽃을 주로 그립니다. 그림을 재밌게 그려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저는 행복을 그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꽃이나 밝은 얼굴, 예쁜 미소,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통해 행복을 표현하려고 해요.
주변에서 산, 길을 건너다가 산책하면서 이제 꽃, 꽃, 동물, 식물, 자연을 보면서 영감을 얻, 얻습니다.
민서는 어떤 자연을 그려요?
물감 자연을 그립니다. 하늘이 좋아서 그, 그리고 있습니다. 가을 나무를 그리고 싶어요. 제 그림을 즐겁게 그림을 봐주세요.
우리 동민이는 동물을 되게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림을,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게 아니라, 어, 저랑 아니면 주위 사람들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동물들의 표정이 동민이가 좋으면 동물들 표정도 굉장히 행복하고, 동민이 표정이 좀 눈, 그러니까 슬프거나 그럴 때는 동물들 표정도 굉장히 슬프고, 그래서 제가 동민이 감정 상태를 파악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전시되는 그 동물들 발 그림은 어, 더 섬세하게 감정이 잘 나타나 있어서 그런 쪽에서 초점을 맞춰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형주는 그림 그릴 때 굉장히 어, 열정적으로 이렇게 집중해서 어, 그리거든요. 그래서 형주는 이제 자동차를 주로 그리고요. 그리고 어, 히어로나 캐릭터 등을 주로 이제 그려요. 주변 분들도 많이 그러시는데, 그러니까 에너지가 넘친다고, 그림에 에너지가 넘친다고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제가 보기에도 그래요.
성격을 저 자신으로 생각하고 제가 생각하고 하고 싶은 일들을 그림에 그려요. 그림, 그림 속에서는 무엇이든 할 수 있으니까요.
일본 영화 아카핑크와 일본 특촬물 미라클 포스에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그들의 친근감과 유대감을 저의 방식대로 표현해냈습니다. 그들의 뛰어난 외모와 외모와 또 몸매 그리고 성격을 제 손으로 직접 나타내고 칠할 수 있는 게 즐거웠습니다.
십이 간지 동물의 캐릭터를 그렸어요. 일러스트레이터와 포토샵을 이용해서 작업을 했어요. 캐릭터 그림 그릴 땐 기분이 좋아요.